안녕하세요. 공장장 하푼입니다. F 삼십오 제작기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. F 삼십오 각 형식을 동시에 함께 만드는 제작기입니다. 뉴스나 신문기사에 F 삼십오 관련 보도나 기사를 보면 A형, B형, C형에 대한 구분을 거의 안하고 기사 보도가 나오는 걸 보면서 어, 기회가 된다면 각 형식을 비교하면서 제작을 해보고 싶었는데요. 때마침 각 형식의 키트을 하나씩 선물을 받아서 작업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. F 삼십오 Lightning two의 각 형식을 일 대 칠십이 스케일의 아카데미의 A형과 B형, 그리고 오렌지 하비의 C형 키트으로 제작 영상을 만들어서 열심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그동안 음성 대신에 자막으로 영상을 만들어 올렸는데요. 어, F 삼십오 제작부터는 음성과 함께 자막도 넣어서 만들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동안에, 어, 영상에 나오는 제 목소리가 낯이 간지러워서 자막만 넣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. F 삼십오 제작기를 기점으로, 어, 음성도 가급적 포함하도록 제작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음, 질문은 언제든지 환영하고요. 어, 지금까지 제작기를 봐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뭐 늘 만드는 게 취미고 생활이라 열심히 만들어서 올리는데 봐주시는 분들이 어떻게 재밌게 보고 계신지는 모르겠고요. 음, 거의 이제 삼백구십 명 가까이 되는 구독자가 계신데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